안녕하세요. 저는 최태성 선생님과 사책을 떠나고 싶어 이 동영상을 찍게 된 초등학교 6학년 문현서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것은 제가 왜 한능검을 땄는지, 한능검을 딸 때 어떻게 공부했는지, 이번 시험 후기도 남겨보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왜 한능검 자격증을 땄냐면 어릴 때부터 역사를 좋아하고 재밌어하기도 했지만 TV로 최태성 선생님이 나오는 벌거벗은 한국사를 자주 보다 보니 최태성 선생님의 찐팬이 되어 최태성 선생님을 꼭 뵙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엄마 아빠에게 최태성 선생님이 하는 강연을 보러 가자고 말했지만 너무 멀고 시간이 안 된다 라고 말해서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 최태성 선생님 유튜버에 67회 만점자분을 만나는 영상을 보고 나도 한능검 시험을 100점을 맞아서 선생님을 보겠어 라고 결심해 70회 시험을 쳤지만 아슬아슬하게 71점을 맞아 71회를 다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71회 시험을 준비할 때 어떻게 공부하였냐면 일단 최태성 선생님 유튜버에 올라와 있는 이 기본 강의 40강을 보고 남은 시간 동안은 저만의 노트를 정리하며 공부했고 남은 2주 동안은 기출 500제와 기출 문제집을 풀었습니다. 그리고 기출 500제에 나와 있는 마지막 모의고사를 쳤는데 시험 점수가 너무 낮게 나와서 7일의 기적을 사 주말에 몰아치기로 2일 동안 7일의 기적 강의를 다 끝내고 모의고사를 계속 더 치고 남은 시간 동안은 약한 시대랑 제가 틀린 문제 해설을 달달달 외웠습니다. 그래가지고 시험을 치니까 운이 좋게도 89점을 맞아서 기뻐했지만 100점을 못 맞아서 아, 역시 한능검 시험이 쉬운 건 아니구나 라고 하고 최태성 선생님을 만나는 거를 포기하려고 했는데 최태성 선생님이 한능검 합격자 분들과 사책을 떠난다는 걸 보고 어? 나도 한능검 합격했는데 저기 갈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고 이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계속 사책 이야기를 하는데 왜 이번 영상에서 계속 사책 이야기를 하냐면 앞에서 말한 듯이 제가 최태성 선생님 찐팬이기도 하고 최태성 선생님을 너무 좋아하고 예전부터 만나고 싶었어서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번 71회 한능검 후기는 70회 실험이 워낙 어려웠어가지고 이번 시험은 무난할 줄 알았는데 예상외로 이번 시험도 어려워가지고 시험장에서 멘탈이 붕괴됐지만 노력해서 한 게 있었다 보니까 잘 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71회 한능검 89점을 맞고는 최태성쌤 친필 사인이 있는 다시 역사의 쓸모를 사서 이 책을 열심히 읽고 있습니다. 최태성 선생님 사랑합니다. 저를 꼭 사책 가는데 뽑아주세요. 꼭 최태성 선생님이랑 사책을 떠나고 싶습니다.